제가 차량을 구매했던 방식 그대로.
이 가격에 안 할 이유가 없겠다. 거의 뭐 로또 맞은 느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차량 주치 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차와 비슷한 g 칠십 차량으로 어, 장기렌트 차량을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고객님께 직접 차량 인도해드리는 영상 보여드릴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차량 어떻게 진행하게 됐고 왜 김 실장에게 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되었는지 같이 한번 인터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강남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도착했습니다. 길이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난 그걸로 갔지. 블루 그거 뭐지?
블루링크?
아, 블루링크 내비로 갔지.
그래?
그게 은근히 빠르다니까? 블루링크가? 안녕하세요.
여기 좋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우, 연예인 뵙는 것 같네. <laughs>
<laughs> 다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차량 인도 마무리하고요. 여기서 고객님과 함께 인터뷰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된 이유, 뭐 차량을 구매할 수도 있었고 뭐 리스를 할 수도 있었고 뭐 그랬을 텐데 장기 렌트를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뭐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비용 처리 측면에서도 사업자로서 꾸준하게 비용 처리가 장기 렌트로는 가능하니까, 그리고 가격적인 부담 측면에서도 확실히 더 경제적으로 어, 나았던 점이 있었던 것 같아서 장기 렌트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사고 나는 부분에 있어서도 아무래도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 있으니까.
그죠? 네.
많고 많은 딜러들 중에 장기 렌트를 김 실장에게 진행하게 된 이유가 있었다면?
전문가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저는 또 비전문가이고, 그래서 당연히 뭐 유튜브를 검색을 했는데 김 실장님이라고 계속 많이 장기 렌트카에 관련해서 계속 올라오셔서 이것저것 이제 확인을 해보다가 많은 사례들이랑 인터뷰들 좀 보고 어, 이분이다라고 결심하게 된 거죠.
<laughs> 네, 할 때마다 항상 민망해요.
<laughs>
다른 데 견적 받아보셨던 것보다 그래도 확실히 많이 차이가 있었잖아요.
그죠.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다른 데서 받았던 견적 금액이랑은 차이가 현저하게 많이 나고 이 가격에 안 할 이유가 없겠다라는 그런 거의 뭐 로또 맞은 느낌?
제가 차량을 구매했던 방식 그대로 막 찾아가지고 할인 금액 많이 있던 거를 빨리 빼서 진행했으니까 아무래도 다른 데서 만드는 가격하고는 많이 달랐을 거예요.
음. 네. 정말 놀라운 가격대였어요.
그래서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고, 앞으로 언제든지 계약 기간 동안에 그 이후로도 언제든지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바로 연락 주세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 뭐 사고가 나면은 기본적으로 먼저 연락을 드려야 되니까 실장님.
그렇죠. 그게 좋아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네네.
네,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 사 층에서 바로 나가실 거잖아요.
네.